마다 자유마을, 그 다음에 동대표들이 동대표 밑에 4명만 세우면 돼요. 3,518개야. 동대표별로 14,000곳에마다 부정투표 감시위원장을 꼭 임명을 이번 주 안에 다 해주기를 바랍니다. 이건 여러분을 놓고 광고하는 게 아니야. 전국을 놓고 광고하는 것입니다. 이걸 완성을 해서 그 다음 주간에는 뭐냐. 일단은 우리를 찍은 65만 명 있잖아. 이번에 65만 있죠. 파라솔을 한 개 설치해놓고 투표소별로 앞에다 파라솔을 설치해놓고 노트, 대학 노트를 한 번 딱 놓고 자유통일당을 찍은 사람들이 한 번만 더 투표한 자기 투표소를 아니까 와가지고 나는 찍었다 하고 이름하고 핸드폰 번호를 쓰기 운동을 한 주일 동안 하려고 그래요. 그러면 내가 볼 때에 100만 표 이상은 나와요. 그래서 이걸 전수조사를 하는 거예요. 이해되십니까? 그리고 만약에 안 나와도 65만 원 나올 거 아니야. 그 65만 원 우리가 하나로 조직하기 위해서 핸드폰 번호를 모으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거니까 절대로 북한에 있는 김정은 야이 개자식아, 너 날 못 이겨 이 자식아. 어디라고 덤비고 난리야 이 자식아. 그러니까 우리 65만을 하나로 딱 조직하기 위해서, 두 번째는 부정투표를 밝혀내기 위하여 이 일을 이번 주 안에 실행위원장, 그 다음에 3,518명의 자유마을 대표들을 광역위원장은 꼭 실행해 주시길 바라고, 다음 주에 투표에 들어가겠습니다. 다음 주 일주일 동안에 한 번만 더 가주면 돼. 자기가 투표하던 장소에 가서 이름하고 핸드폰 번호만 쓰면 돼요. 이해됐죠? 됐죠? 자, 성경.